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최고의 사극이라 극찬하는 프랑스 언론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사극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수시로 리뷰되고 있는 사극입니다. 이번엔 프랑스 언론에서도 이 사극을 리뷰하는 흥미로운 기사가 올라왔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K드라마 일지를 정리하던 중 중독성에도 불구하고 보편적인 복잡성을 지닌 사랑에 대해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 년이 지나도 옷소매 붉은 끝동의 출연진은 여전히 저를 목졸라 죽이고 있습니다. 시청 후 저는 이 비극의 배후에 있는 역사를 파헤쳐야만 했습니다. 그녀가 어떻게 모든 것을 견뎌내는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저는 그녀의 죽음에 대해 제 나름의 해석이 있는데 슬프게도 그녀가 평생을 바친 남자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랑보다 나라에 대한 의무를 중시하는 조선의 왕과 로맨스를 되살리며 자신의 선택한 삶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궁녀의 관점에서 전개됩니다. 십팔 세기를 배경으로 한 옷소매 붉은 끝동은 정조와 후궁 의빈성씨의 사랑 이야기를 묘사합니다. 성덕임은 왕세자 이산과 연루된 궁녀로 이산은 그녀에게 사랑에 빠집니다. 왕세자는 결국 정조가 되고 성덕임이 자신의 후궁이 되기를 원하지만 그녀는 거부합니다. 성덕임은 후궁으로서는 불가능할 그녀의 삶을 자유롭게 살고 싶어합니다. 그녀는 또한 왕비의 삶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덕임은 정조의 후궁이 됩니다. 그녀는 이 사랑이 그녀를 고립시킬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자유를 희생했습니다. 이산은 그녀를 사로잡을 만큼 그녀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이해심과 인내심을 가지려고 노력했지만 상과 자녀를 포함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본 것 중 가장 잘 쓰인 시대극입니다. 배우들이 이 스토리라인을 아주 잘 소화했고 저는 이렇게 훌륭하면서도 비극적으로 쓰인 다른 사랑을 본 적이 없습니다. 눈물만으로는 그녀가 죽었을 때 느꼈던 가슴 아픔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많은 눈물을 흘리면 스토리가 망가질 것이고 이 시점에서는 더럽고 비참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비오는 날에는 모든 에피소드를 몰아보고 전원을 끄고 쉬세요. 믿으시든 말든 많은 사람에게 위안이 되는 드라마입니다. 배우진, 연기, 촬영, 연출이 훌륭합니다. 이세영을 화요기에서 봤는데 그녀가 훌륭한 배우가 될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준호와의 케미도 너무 좋았고 더 매력적이고 보기 좋았습니다. 스토리는 잘 쓰여졌습니다. 허점은 기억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두 에피소드를 대비하세요. 각오하세요. 말씀드렸듯이 이걸 보는 동안 데자뷰가 생겼습니다.
달의 연인 보보경심녀가 생각났습니다. 처음 몇 에피소드에 반해버렸어요. 하루 종일 밤새도록 봤는데 다 보고 나서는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달의 연인이 더 가슴 아프죠. 이건 달콤하면서도 씁쓸해요. 하지만 두 에피소드 모두 당신을 울게 하고 가슴 아프게 만들 거예요. 전세계 최고의 역사 드라마를 보세요. 울긴 했지만 여전히 재밌고 강력히 추천하고 싶어요. 꼭 봐야 할 작품이에요. 다음은 옷소매 붉은 꽃동을 리뷰하는 프랑스 유튜버 영상에 달린 프랑스 시청자 반응입니다. 시리즈를 시청하면서 옷소매 붉은 꽃동은 강력한 사회적 상징이 되며 에피소드 일에서 제공된 원리 설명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사회적 지위 계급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의 상태에 묶여오는 선택, 자유, 제한 및 희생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완벽한 드라마가 있다면 바로 이 드라마일 것 같아요. 이 멋진 드라마를 방금 다 봤습니다. 이준호가 출연한 드라마를 본 적이 없는데 그가 대단한 배우라고 말하는 건 과소평가입니다. 왕세자에게 왕으로의 연기가 너무나 감동적이고 강력했습니다. 저는 제가 보는 드라마에 대한 리뷰를 쓰는 것을 거의 좋아하지 않지만 이 드라마는 꼭 써야 합니다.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놀라운 드라마였습니다. 이 드라마에 투입된 노고와 전문성, 노력의 양이 엄청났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지난 칠 년 동안 그런 놀라운 사극을 찾지 못했습니다. 스토리는 매우 독특했고 이준호와 이세영의 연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들이 역할에 맞게 잘 소화하고 실제 연인처럼 연기하는 방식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저는 어떤 쇼에서도 이렇게 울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연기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증명합니다. 저는 역사 드라마의 가장 큰 팬은 아니지만 이건 너무 좋았어요. 줄거리, 배우, 케미, 심지어 촬영도 훌륭했어요. 감독과 작가가 그 당시 두 사람 사이의 사랑의 현실을 보여주는데 정말 대단한 일을 했다고 말해야겠어요. 이 시리즈에 별 다섯 개를 주는 것은 전체적인 쇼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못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매우 매끄럽고 잘 생각된 매우 심오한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정말 환상적이에요. 준호는 초월적이었어요. 매력적이고 진짜 같고 열정적이고 사력 있고 항상 흥미로웠어요. 저는 많은 K드라마를 봤지만 다시 와서 옷소매 붉은 끝동을 계속해서 볼 거예요. 별 천 개를 줄 수 있다면 좋겠어요. 이 드라마를 놓치지 마세요. 슬프고 행복하고 화려하고 무섭고 웃기고 섹시하고 로맨틱하고 숨막힐 듯한 장면이 있어요.
강력 추천 역사 드라마 꼭 봐야 해요. 줄거리가 매우 흥미롭고 제가 본 과거 역사 드라마와 다르고 투피엠의 이준호와 이세영의 넘치는 케미가 매 에피소드마다 강해집니다. 아내와 저는 두 사람의 로맨틱한 순간을 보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냥 보세요. 반복합니다. 그냥 이 걸작을 보세요. 삼 년 동안 구십구 개의 K드라마를 봤습니다. 제가 항상 보는 드라마를 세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제 백 번째 드라마입니다. 조선 로맨스나 사극 로맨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봐야 합니다. 이 드라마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됐습니다. 스토리라인, 캐스트, 케미, 도대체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대사를 생각해낼 수 있는지 스토리라인에 반하게 만들었어요. 클라이맥스에서 마음껏 울었어요. 그래서 드라마 전체가 에피소드 내내 저를 사로잡았어요. 최고의 드라마가 저를 다시 한번 사랑에 빠지게 했어요. 판타지 세계로 데려갔어요. 스토리라인을 통해 그곳에서 살게 했어요. 꼭 시청해주세요. 건전하고 재밌고 놀랍습니다. 제 관심을 끄는 방식으로 더 많은 시청자가 좋아하기를 바랍니다. 많은 역사 드라마가 거의 같은 장면을 가지고 있지만 이 드라마는 다른 반전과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묘한 스토리라인이 있고 아름답고 완벽하게 만들어진 K드라마, 로맨스 묘사는 훌륭하지만 매우 감정적입니다. 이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왕과 궁정여인 모두의 삶이 어땠는지 깊이 있게 보여줍니다. 역사를 기반으로 한 많은 K드라마가 궁정여인의 삶에 대해 완전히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그들의 인생 이야기를 완전히 안내해 주어 기쁩니다. 눈물이 나지만 공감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말이 안 통하는 건 말이 안 통해서가 아니라 그냥 공유할 게 너무 많아서요. 이 드라마는 제 기대를 넘어섰어요. 처음 친구한테서 이 드라마에 대해 들었을 때 이렇게 고통스러운 엔딩을 기대한 적이 없었어요. 게다가 스토리 자체 때문에 설레이기도 했어요. 이건 최고 수준의 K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꼭 봐야 합니다. 훌륭한 연기, 캐스팅, 연출, 촬영, 음악, 아름다운 세트, 모든 장면이 마치 그림처럼 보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두 배우 모두 캐릭터를 너무 잘 연기해서 드라마를 통해 케미가 느껴졌습니다. 모든 조연 배우들이 각자의 역할을 훌륭히 해냈습니다.
이 드라마는 믿을 수 없어요. 정말 놀랍고 아름답고 모든 게 다 사랑스러워요. 이 드라마 정말 재밌었어요. 특히 드라마의 핫한 준호가 나오는 게 너무 좋았어요. 두 배우의 관계가 좋았고 스토리라인도 너무 좋았어요. 이건 정말 추천하는 드라마예요. 이걸 보기 시작하면 실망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해요. 모든 게 잘 만들어졌어요. 출연진, 줄거리, 장소, 심지어 아주 사소한 디테일까지. 각 에피소드마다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본 역사 드라마 중 최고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에피소드를 다 보고 나면 긴장감과 설렘을 정말 느낄 수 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아마도 이 드라마가 NETFLIX에 올라왔다면 적어도 환혼 정도의 시청 시간이 나오지 않았을까 개인적인 추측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렇게 질적으로 뛰어난 K사극들이 많이 제작되길 바랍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